네가 매산 칠개 중에 진해가 맞는가?
그렇소.
나한테 사정하면 이 소야를 잡아주겠다. 어떠냐?
과연 이 소야를 이길 수 있을까?
시험해보겠느냐?
어떻게 말이오?
우리 둘이서 무술을 겨뤄보는 거야.
좋소. 합시다. 야! 아! 어이! 야! 어이!
넌 여기 있거라. 오령에게 내 실력을 보여줘야겠다. 예.
내 걸 봐라! 야! 야!
<laughs>
이소야, 너!
진해 널 찾았어. 알고 봤더니 여기서 사람을 괴롭히고 있었구나. 맞아, 작은 형제. 날 좀 구해줘요. 네, 작은 형제. 안심하세요. 만족하게 해드릴 테니까요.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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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당신 뭐하는 사람이야? 난 토끼 성고다. 뭐? 이제 봤더니 같은 패거리였군 그래?